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타자 주자 이 루에서 세이프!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다음 타자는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삼 루죠. 삼 루수 아웃! 일 루에서 아웃! 원아웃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이병규 선수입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이 루입니다. 몸쪽 공 유격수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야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박명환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.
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루수 정면! 삼 루수 잡았고요. 송구가 빠집니다.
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이 루까지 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스윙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투수 정면. 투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피해가 내려왔습니다. 피해가 잡았습니다. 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일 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육 번 타자 피해 선수입니다. 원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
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오른쪽 담장 근처. 타자 주자 이 루까지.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강성호 선수입니다. 일 루수 정면 일 루수 아웃! 직접 베이스 터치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. 우익수 이 구 파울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의 송구 아웃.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이 루수 일 루 송구 투아웃 됐습니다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송찬의 선수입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공 뒤로 빠집니다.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삼 루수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원아웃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이 루까지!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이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유격수 일 루로 투아웃 됐습니다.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센터 쪽 갑니다.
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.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영빈 선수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. 지금은요.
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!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초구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이동합니다. 피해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원볼.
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. 공이 빠졌죠.
내야 뜬 공. 일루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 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피에 선수입니다. 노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타석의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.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. 이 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체인지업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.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 잘루 일 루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. 삼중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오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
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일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다음 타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왼쪽! 좌측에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에는 송찬의 선수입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우익수 처리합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타석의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피해가 쫓아갑니다. 안타합니다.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. 홈에서 득점. 자, 이제 역전 찬스의 엘지 트윈스입니다. 구 번 타자 이영빈 선수입니다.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놓쳤죠, 지금은요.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
삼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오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! 우익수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타석에 이병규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.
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좌측에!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오 번 타자 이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, 삼 루 쪽 파울, 투아웃, 주자는 일, 삼 루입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유격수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
지금은 일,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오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문성주 선수입니다. 먹혔습니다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
삼 루수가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잡아당깁니다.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사 구를 때립니다. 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.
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공에 스윙, 삼진 아웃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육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피에 선수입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강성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밀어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교체하네요.
키움의 두 번째 투수 우규민 선수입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바깥쪽 빠집니다. 원 앤 투.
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.
좌측인데요. 좌익수 피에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송찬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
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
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.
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다음 타자는 이병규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.
변화구 타격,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에 송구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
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.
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구본혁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키움의 세 번째 투수 이보근 선수입니다. 우측인데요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이병규가 잡았습니다. 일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. 초구는 헛스윙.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스트라이크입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바깥쪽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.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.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타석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배 돌지 않았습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이동합니다.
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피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강성호 선수입니다. 삼 루수 땅볼. 삼 루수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빠졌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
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.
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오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포수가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인데요. 우익수 이병규가 쫓아갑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이 구 헛스윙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아웃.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교체하네요.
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교체하네요.
엘지의 네 번째 투수 백승현 선수입니다. 일 번 타자 이승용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박해민이 잡겠다는 신호. 박해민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. 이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파울. 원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이 구 좌익수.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
초구 때립니다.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쓰리아웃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송찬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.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멈춰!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원 앤 원. 삼 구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잘 참아내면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볼넷 참아냅니다. 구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일루수가 잡아서 우측에 파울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삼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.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타석의 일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
교체하네요.
키움의 네 번째 투수 김상수 선수입니다. 떴습니다. 좌익수 파울.
우타자의 몸쪽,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
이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이제 연장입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이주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삼 루수 정면 일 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육 번 타자 피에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좌측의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
오늘 처음으로 삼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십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를 때립니다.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오른쪽 떴습니다. 애매한 지점인데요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삼 루 땅볼, 삼 루수가 잡아서 아웃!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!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교체하네요.
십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. 타석에는 강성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태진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유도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.
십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이병규가 이동합니다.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.
낮았습니다. 원 앤 투.
아, 지금 공을 굉장히 잘 보죠.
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.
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.
타석에 송찬의 선수입니다. 높게 뜹니다. 우익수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일 루 쪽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. 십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이승용 선수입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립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
강공인데요.
이 구는 파울. 주자는 일 루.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잡아서 이 루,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다음 타자는 이병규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
높게 뜬 타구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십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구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 삼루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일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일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몸쪽.